네, 이번 선거 최대 격전지로 꼽혔던 광진을 선거구는 초박빙의 승부처라는 말에 걸맞게 3.87%포인트 차이로 승패가 갈렸습니다. 젊은 층과 1인 가구가 다수 거주하고 있는 화양동의 표심이 이번 선거의 주요 변수로 자리했는데요. 실제 주민 표심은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김진중 기자입니다.
이번 22대 국회의원 선거 초박빙 지역으로 꼽혔던 광진을 선거구. 출구조사에서 51.6 대 48.1로 경합이 예상된 이곳은 개표 초반 각 선거 캠프의 표정부터 엇갈렸습니다. 고민정 후보 캠프에는 지지자와 주민들이 가득했지만 오신환 후보 캠프는 썰렁하기만 했습니다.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분위기 속 새벽 3시를 넘겨 드러난 두 후보의 최종 득표는 고민정 53,362표 대 오신환 49,347표. 두 후보 간 표 차이는 4,015표로 3.87% 차이였습니다. 21대 선거에서 보였던 2.25%의 표 차이보다는 사이를 더 벌렸습니다. 광진을 선거구 내에서도 각 동별 지지세는 달랐습니다. 전통시장과 주택단지가 밀집된 구의 1동, 자양 1, 2동은 민주당 우세 지역으로 고민정 후보의 표가 더 많았습니다. 아파트가 밀집한 구의 3동, 자양 3, 4동은 국민의힘 우세 지역으로 오신환 후보가 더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젊은 층, 1인 가구가 많은 지역으로 두 후보가 유세기간 집중했던 화양동의 표심은 고민정 6,028표, 오신환 4,586표로 고민정 후보에게 향했습니다. 특히 화양동의 기권표는 9,476표로 두 후보의 전체 득표수 표 차이인 4천여 표보다도 컸습니다. 고민정 당선인은 사전투표를 비롯해 광진 을선거구 7개 동 가운데 4개 동에서 우위를 점하며 재선 의원에 당선됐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선거였습니다. 한강벨트 동쪽을 사수했구나 하는 안도감도 좀 들고요. 저를 많이 믿고 의지해 주셔서 오늘 이런 결과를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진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광진 을 지역 유권자 15만여 명 가운데 5만 3,362명의 지지를 받아 국회에 재입성하게 된 고민정 당선인. 선거 내내 약속한 대로 광진의 발전을 이끌어주길 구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